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이 디지털 세상, 그 뒤에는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인프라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인프라의 핵심, 대한민국 AI 혁명을 바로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기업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동네의 작은 카페의 웹사이트부터 저 거대한 대기업의 클라우드 시스템까지 온라인에서 비즈니스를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거든요. 과연 그게 뭘까요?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디지털 기반. 모든 온라인 활동이 이 위에서 이루어지는 뭐랄까 땅 같은 존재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기업이 바로 이 디지털 땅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가비아, 이 회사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딱 이거예요. 디지털 건물주. 기업들이 온라인 세상에 가게를 열고 사업을 키워나가는데 꼭 필요한 공간이랑 도구들을 싹 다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좀 더 풀어보자면요. 가비아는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같은 기술을 써서 기업들의 디지털 터전을 만들어주는 회사인 거죠. 특히 중요한 게 서버를 보관하는 거대한 건물, 인터넷 데이터 센터 아이디씨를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대기업보다는 우리 주변에 훨씬 많은 중소기업, 즉 SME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가비아의 전략을 보면 진짜 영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업들이 디지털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바로 그 순간을 딱 잡아서 이걸 바탕으로 거대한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아주 단단한 기초공사부터 하는 셈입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칠십 퍼센트. 이건 뭐 거의 독점에 가깝죠. 새로운 사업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바로 인터넷 주소, 즉 도메인 등록하고 웹사이트 만들 공간을 빌리는 거잖아요. 바로 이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가비아가 꽉 잡고 있다는 겁니다. 고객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정말 엄청난 우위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확보한 고객들을 어떻게 계속 붙잡아 둘까요? 비결은 바로 이 lock-in 효과입니다. 도메인하고 호스팅으로 시작하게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시장 일 위 그룹웨어인 하이웍스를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룹웨어는 회사 이메일, 전자결재, 일정 공유처럼 업무에 꼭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모아놓은 건데 한번 여기에 익숙해지면 다른 서비스로 옮기는 게 진짜 힘들어지거든요. 데이터 옮기는 것도 일이고 직원들 다시 교육하는 것도 다 비용이니까요. 결국 가비아는 다른 비싼 서비스를 추가로 판매할 수 있는 충성 고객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기초공사를 마쳤으니 이제 그 위에 피라미드를 쌓아 올려야겠죠? 가비아 전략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핵심 자회사들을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완벽하게 구축한 거죠.
이 도넛 차트를 보면 전체 사업 구조가 한눈에 싹 들어오죠. 클라우드랑 IT 서비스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데이터 센터랑 인터넷 연동 사업인 아이엑스, 아이디씨가 그 뒤를 잇고 보안 사업도 비중이 꽤 크네요. 그럼 이 각 부분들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이 그룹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아이엔엑스입니다. 우리가 쓰는 모든 데이터는 결국 어딘가에 있는 물리적인 서버에 저장이 되잖아요. 케이아이엔엑스는 바로 그 서버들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거대한 데이터 호텔, 즉 아이디씨를 운영하고요. 또 데이터들이 오가는 고속도로 교차로 아이엑스를 관리하는 그룹의 가장 단단한 기반이 되는 회사입니다.
다음은 엑스게이트입니다. 이 회사는 튼튼한 성벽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차세대 방화벽 같은 최첨단 보안 솔루션으로 가비아 생태계 전체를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죠.
그리고 에스피에스소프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회사 컴퓨터가 없어도 인터넷만 되면 어디서든 내 PC 환경을 그대로 불러오는 가상 데스크톱 서비스, DaaS 같은 아주 편리한 솔루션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같은 필수 프로그램들을 공급하면서 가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가비아가 어떻게 자회사 키넥스를 통해서 이 거대한 AI 혁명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준비를 마쳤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마 조금 어려운 용어가 나왔을 거예요. 아이엑스, Internet Exchange. 이걸 아주 간단히 말하면 인터넷 고속도로들이 만나는 거대한 환승센터 같은 겁니다. 여기서 모든 데이터들이 서로 효율적으로 길을 찾아가는 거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케이아이엔엑스가 특정 통신사에 얽매이지 않는 국내 유일의 중립적인 환승센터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 슬라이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케이아이엔엑스의 클라우드 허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왼쪽에 있는 기업 고객들이 케이아이엔엑스를 통해서 오른쪽에 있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세계적인 클라우드로 바로 연결되는 일종의 고속도로 진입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케이아이엔엑스가 바로 그 게이트웨이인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왕관의 보석이 등장합니다. 바로 과천 AI 데이터 센터, 에이디아이씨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규모가 짐작이 가시죠. 전력 용량이 기존 센터의 이 점 오 배에 달하고요. 오직 AI 연산에 필요한 고성능 GPU 서버들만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아이를 학습시킨다는 게 일반 컴퓨터 수천 대를 동시에 돌리는 것과 같아서 어마어마한 전기를 쓰거든요. 바로 그 수요를 감당하기 위한 특수시설인 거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문을 열었고 이천이십오 년 말이면 계약이 꽉 찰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게 바로 AI 시대의 수요를 정면으로 받아내면서 케이아이엔엑스의 매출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핵심 엔진입니다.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실제 숫자로, 그러니까 기업 가치로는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과연 시장은 가비아의 이 엄청난 잠재력을 제대로 평가하고 있을까요?
먼저 주가 흐름을 좀 보면요. 시장이 가비아의 미래를 어떻게 보기 시작했는지 엿볼 수가 있어요. 특히 과천 AI 데이터 센터 가동 같은 핵심적인 이벤트가 발표될 때마다 주가가 반응하는 걸 보면 투자자들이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이 성장 스토리에 주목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겠죠.
매출 전망을 보면 그 성장세가 정말 뚜렷합니다. 불과 이 년 만에 매출이 천억 원 이상 껑충 뛰어서 거의 사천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건 기존 사업도 안정적으로 잘 크고 있는 동시에 새로운 AI 엔진이 본격적으로 힘을 보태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영업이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갈 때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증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는 큰 돈이 들지만 일단 다 짓고 나면 고객이 늘어날수록 매출보다 이익이 훨씬 더 빠르게 늘어나는 현상이죠. 바로 그 폭발적인 이익 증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이 리포트의 핵심 주장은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벌어들일 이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회사의 가치, 즉 피이알이 십칠 점 칠 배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를 통째로 샀을 때 투자금을 회수하는데 십칠 점 칠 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비슷한 다른 회사들은 이 기간이 보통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비아는 아직 더 성장할 여지가 많다. 다시 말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는 거죠.
물론 공정하게 봐야죠. 이천이십사 년 현재 기준으로만 보면 피이알이 이십사 점 오 배로 조금 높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있는 그대로의 데이터를 보여주는 건데요. 결국 핵심은 이천이십육 년에 예상되는 그 폭발적인 성장이 정말로 현실화되면서 현재의 가치를 증명해낼 수 있느냐, 바로 여기에 달려 있겠죠.
자, 이제 모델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기본 사업 위에 에이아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장 엔진을 장착했죠. 과연 가비아는 이 막강한 인프라 우위를 바탕으로 시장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미래가 정말 궁금해지는 기업입니다.